안녕하세요. 얼바인 realtor 제시입니다. 사월 마지막 주 얼바인 부동산 현황 알려드립니다. 현재 얼바인 마켓에 판매되고 있는 모든 집의 개수는 백육십구 개, 그리고 에스크로에 들어가 있는 집은 모두 백구십일 개입니다. 또 지난 한 주 동안 칠 일 동안 판매된 얼바인의 집의 개수는 사십이 개인데요. 그 사십이 개 중에 오십 퍼센트인 스물한 개가 모두 백 퍼센트 cash 현금으로 판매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 팔린 사십이 개의 집 중에서 오십칠 퍼센트인 스물네 개의 집이 마켓에 나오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계약이 성립되어 에스크로에 들어간 집의 개수입니다.
그럼 지난주에 팔린 집 중 최저가 집은 얼마일까요? 바로 얼바인 노스우드 지역에 팔린 집으로 육십삼만 오천 불입니다. 방 두 개, 화장실 한 개, 그래서 팔백구 square feet, 평수로 따지면 한 이십삼 평 정도 되고요. 천구백칠십칠 년에 지어진 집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부엌이 있고 그 옆에 거실이 있는 구조죠. 보통 얼바인에 있는 집들은 이렇게 세탁기나 건조기가 각각의 유닛에 있는데, 근데 이 집은 이제 집의 크기가 작은 집이다 보니까 그 커뮤니티 안에 이렇게 빨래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세탁기나 이제 건조기를 모아둔 곳이 있고 여기에서 빨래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슈퍼마켓, 은행, 각종 레스토랑 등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지역입니다. 지난주에 최고가로 팔렸던 집은 오차드 힐 지역에 있는 오백이십만 불짜리 집입니다. 그래서 방이 다섯 개, 화장실은 여섯 개, 오천사백 square feet, 그러니까 실내 평수가 백오십 평 정도 되고 이천십구 년도에 지어진 집입니다. 그래서 외관을 보면 이제 여기 현관이 있고 차고가 두 개 있는데, 보통, 어, 큰 집이라고 하더라도 차고가 한 개 있는데도 많은데 이 집은 두 개 있는 게 조금 다른 점이고요. 여기 뒷마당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집은 이제 부엌이 두 개인데요. 이렇게 여기 main kitchen이 있고 여기 뒤에 이렇게 따로 또 작은 kitchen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오랫동안 국을 끓이거나 아니면 냄새가 나는 요리를 할 때 여기 이렇게 창문을 열고 뒤에 있는 부엌에서 따로 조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에 굉장히 넓은 거실이 있고 또 이 중심부에 계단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은 오차드 힐스 게이트 커뮤니티에 위치해 있던 집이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집을 사셨던 분이 아이가 있다면 이 오차드 힐스 초중학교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. 그래서 학교를 여기에 보내고 요 밑에는 이제 오차드 힐스 쇼핑몰이 있어서 바로 쇼핑몰에서 뭐 슈퍼마켓 혹은 레스토랑, 은행, 각종 상점을 다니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은 사백구십구만 불의 판매가로 listing가가 나왔었는데 이제 여기 팔린 기간에 보면 십삼 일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open house를 하고 아마 오퍼를 여러 개 받았을 거고 이제 카운터 offer를 하면서 시간이 좀 지나면서, 어, 마켓에 처음 물건을 내놓고 십삼 일째 되었을 때 seller와 바이어가 계약을 했고, 그래서 실제 listing 가격에서 최종적으로 팔린 가격은 이십만 불이 오른 오백이십만 불이었습니다.